첫 번째 경기 LG 대 KIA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LG 송승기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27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안타 무실점이라는 놀라운 투구를 보여준 송승기는 시범 경기와는 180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들을 환호케 했다. 특히 공격적인 투구가 일품이었는데 투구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의 호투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 KIA 양현종 카드로 기선 제압을 노린다. 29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잘 던지다가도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를 노출한 바 있다. 작년 LG 상대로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나름 잘 던지는 타입이었는데 이번 경기도 원정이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LG 임찬규 이후 3.1이닝을 2볼넷 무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지금의 LG 불펜은 유영찬과 함덕주가 없어도 충분히 위력적이라는 걸 증명 중. 아니, 유영찬이 없으니 KIA 상대로 더 좋을지도 모른다. KIA 내일 강판 이후 조상우는 훌륭했다. 그러나 정해영은 또 실점을 내줬다. 마무리가 작년에 비해 불안하다는 건 현재 KIA의 계속된 고민이다. 즉 불펜전으로 가면 패배 확률이 높아진다는 이야기다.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KIA의 경기력은 밸런스가 완벽하게 깨진 모습이 역력하다. 특히 KIA 타자들의 타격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송승기 공략은 상당히 힘들 듯. 반면 양현종은 아직까지 좋을 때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고 LG 타선은 계속 좌완 투수들을 상대하면서 계속 좋아지고 있다. 화력에서 앞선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두 번째 경기 SSG 대 KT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SSG 김광현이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9일 키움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김광현은 키움 킬러의 모습이 날아간 게 아쉽다. 전체적으로 제구에 아쉬움을 겪은 편. 작년 KT 상대로 홈에서 약하고 원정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우타자를 어떻게 묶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다. KT 윌리엄 쿠에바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9일 롯데 원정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쿠에바스는 확실히 노쇠화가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작년 SG 상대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유독 쿠에바스 등판 시 팀이 도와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 의외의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다. SSG 문승원 강판 이후 3.1이닝을 4안타 1실점으로 버텼다. 그런데 문제는 그 1점을 내준 게 서진용이라는 것이다. 아무래도 금년에도 서진용은 주력으로 쓰기 힘든 느낌이 강한 편. 타자들이 점수를 8회에 몰아쳐서 뽑아준 것에 감사해야 한다. KT 헤이수스 강판 이후 3이닝 2실점. 그런데 그 2실점이 안정감의 화신이라는 우규민에게서 나왔다는 게 매우 아프다. 즉 금년의 우규민은 좌타자를 막을 수 없는 잠수함이 되어 간다는 이야기다. 손동현의 역할이 중요해졌다. 불행한 사태로 인해 SSG는 시리즈 한 번을 통째로 쉬었다. 그러나 월요일에 3일 휴식 예정을 받았다는 건 그만큼 컨디션 관리가 쉬웠다는 이야기. 김광현이 KT 상대로 작년 홈에서 부진하긴 했지만 지금의 KT는 좌완 상대 경기력이 실망스러운 레벨이다.
쿠에바스가 작년 SSG 상대로 강한 투수이긴 했어도 이전 같은 위력은 나오지 않고 있고 KT의 불펜은 서서히 지쳐가는 느낌이 있다. 투수력에서 앞선 SSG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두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롯데 찰리 반즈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8일 KT와 홈 경기에서 7이닝 5안타 1실점의 완벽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반즈는 홈에서 확실한 부활의 기치를 올린 바 있다. 작년 두산 상대로 홈에서 2경기 연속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로 강했다는 점은 직전 경기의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와도 같아 보인다. 두산 잭 로그를 내세워 3연승 도전에 나선다. 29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로그는 주자가 있을 때 엄청나게 부진한 투구를 하면서 스스로 무너지는 문제를 노출하고 있는 중이다. 이 문제를 이번 경기에서 극복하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이다. 롯데 나균안 이후 3.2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버텼다. 그러나 송재영은 분식회계를 했고 김원중은 아슬아슬함 그 자체. 그나마 박진과 정철원이 사람 노릇은 하고 있는 중이지만 전날 박진이 1.2이닝 23구를 던졌다는 게 이번 경기에서 불안함으로 작용할 수 있다. 두산 콜 어빈 이후 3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박치국이 제 몫을 해주는 게 좋은 부분. 그러나 올라오자마자 이볼넷으로 위기를 자초한 김유성은 솔직히 1군 레벨의 투수는 아닌 것 같다. 이영하, 김택연 외에 미들 투수가 필요하다. 롯데가 살아나기 시작했다. 확실히 타격감이 돌아오고 있는 건 부인할 수 없는 부분. 그러나 로그가 부진했던 건 어빈 뒤어서였고 이번엔 시리즈 1차전 선발이다. 게다가 롯데는 전통적으로 좌완에게 약한 팀이다. 반즈야 충실히 제 몫을 해줄 거고 결국 불펜 대결인데 박진에게 전날 1.2이닝을 맡긴 게 결국 독이 될 것이다. 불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네 번째 경기 삼성 대 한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 원태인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29일 두산 원정에서 5이닝 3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원태인은 빠른 복귀치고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작년 한화 상대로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일단 시즌 초반이라는 게 원태인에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한화 라이언 와이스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9일 KIA와 홈경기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와이스는 두 발의 홈런도 있지만 역시 낮 경기에선 별 볼일 없는 투수임을 증명해 보였다. 삼성을 상대하는 건 한국 무대 처음인데 야간 경기에 극강으로 강한 투수이니만큼 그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것이다. 삼성 후라도 이후 두 명의 투수들이 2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냈다. 1이닝 3K를 해낸 이호성은 좋을 때와 나쁠 때의 차이가 참으로 큰 투수. 리드하고 있을 때 저런 모습을 보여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다. 한화 폰세 이후 박상원과 한승혁이 나란히 실점해버렸다. 강속구 투수 뒤에 강속구 투수가 계속 나오니 타자들이 적응한다는 것. 운영에 묘가 필요한데 지금의 한화가 그게 됐으면 현재 순위가 이러지도 않는다.
양팀 모두 타격이 좋다는 말은 할 수 없는 주중 시리즈를 보냈다. 그러나 삼성은 일단 홈으로 돌아왔다는 엄청난 어드밴티지가 있다. 홈 경기의 삼성 타선은 원정과는 완전히 다를 정도. 물론 야간 경기의 와이스임을 생각한다면 와이스가 있을 땐 팽팽한 경기가 펼쳐지겠지만 내려가는 순간부터 지옥도가 펼쳐질 것이다. 홈 경기 후반에 강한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다섯 번째 경기 키움 대 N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키움 하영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9일 SSG와 홈 경기에서 7이닝 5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하영민은 역시 홈에서 강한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작년 NC 상대로 기복이 심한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은근히 패턴 따라가는 투수라 쉽지 않을 수도 있다. NC 로건 앨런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8일 LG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해냈지만 팀이 도와주지 못했던 앨런은 안정감 하나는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문제는 커리어 내내 돔구장에서 매우 약했다는 점이다. 키움 로젠버그 강판 이후 2이닝 동안 3안타 2실점. 소문이 요란했던 이강주는 공만 빠를 뿐이다. 현재 키움의 불펜은 추격조가 시간을 벌어주기는커녕 점수차만 늘리고 있는데 전형적인 안되는 팀의 스타일이다. NC 라일리 이후 3.2이닝 동안 5실점. 그 5실점이 모두 최우석에게서 나왔다는 건 한번 포기하는 경기는 그냥 던진다는 이야기다. 어찌됐든 휴식은 충분할 것이다. 가슴 아픈 사고로 인해 NC는 4일의 강제 휴식을 취했다. 일단 선수들의 컨디션은 좋다고 봐야 할 듯. 특히 불펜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하다. 하영민의 투구는 일단 QS를 기대할 수 있는 레벨이고 앨런은 돔구장 문제가 있다고는 해도 어디까지나 메이저리그 이야기다. 그러나 접전에서 키움의 불펜을 믿을 수 있는가? 난 그렇게는 못한다. 전력에서 앞선 NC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